바람! 공기! 이 친구 뽑겠습니다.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얍. 많이 또 잘할 거예요. 자,
웃으면!
난 이거 해야지.
오.
Who wants to play with me?
마니또 마켓이 오픈했다는 소식입니다.
마니또 마켓.
헐!
너무 탐나는데? 티켓을 모아야 해. For my our 마니또.
오케이, 그러면 얼른 티켓을 획득하기 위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들어가. 아. 예!
좋아요.
예!
웃으면!
웃으면 보여!
보여! 우정에는 표현이 중요해.
중요해! 액션 훈민정음!
액션 훈민정음.
가위. 교육. 가을.
에?
야.
이거 너무 쉬운데?
저부터요?
아, 고운.
액션도 하셔야 돼요.
헤인스!
고운, 고운.
교육.
기.
에?
기.
야. 애매 웃겨. 약간 특이한 단어 꺼내지 마.
아니, 나 지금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아니, 기 이가 뭐야? 가위, 거위, 거인, 거인.
오.
참네.
아, 쏘리!
진정.
미안해, 미안해. 서로.
실내. 어?
신뢰가 안 된다고요?
실내. 동작이 안 맞았어? 어우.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가위. 교육.
거위.
가을.
거인. 거인.
Yes.
커플.
커플.
카페.
카피. 커피. 커피. 시간, 시간! 저 택배, 택배, 택배. 나이스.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비버.
어?
저스틴 비버, 비버.
비버가 안 된다고요?
이,
어, 죄송해요. 몰랐어요.
어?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나 안 해. 나 너네랑 안 해. 이 바보들아.
어떻게 감히 이렇게 하잖아.
바보.
우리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
야, 그렇게 말하면. 야, 너가 제일 끝에 가.
네? 내가 제일 끝.
야, 네가 제일 잘한다.
생각보다 생각할 시간이 있어. 그냥 동작만 정확히 하면 될 것 같아.
첫 번째?
네.
첫 번째 좀 무서운데?
첫 번째 생각보다 안 어려워요.
동작도 하는 거다, 얘들아.
네.
우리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웃으면 복이 온다.
복이 온다.
복이 온다.
Do this. 오케이. 기타. 고트. 고트.
구타. 구타.
일어나, 일어나.
생각이 안 나. 이거밖에.
갓, 갓, 팅.
커튼, 커튼.
그건 커예요, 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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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늘! 하늘.
HANNI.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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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HANNI.
하남, 하남, 하남. 하남? 허리. 호러. You!
나! 나 진짜 생각이 안 나.
HAERIN.
HAERIN.
아니, 이거.
나 그거 하려고 했는데.
진짜 생각이 안 나요.
인정. 인정.
의자.
<laughs> 스쿼트 잘한다.
옹졸. 아, 맞아.
이지.
뭐야? 우주.
어, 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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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어렵다.
MINJI. 맞아. <laughs> 맞아. 원래 요즘 애들은 맞, 아라고 안 하고, 아, 다시 다른 거. 맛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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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맛집!
문제. 문제.
문제. 아니, 문제!
문제.
문제야, 문제. 약간 이런.
문제.
문제다, 진짜 문제다. 빨리.
모자. 모자.
만져.
아,
괜찮아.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 잘 될 거야.
만져?
만져, 만져.
웃으면
고기 와요야 온다요?
고기.
이번 게임은 실패했으니까
다음 게임은 잘해보자.
다음 게임. 다음 게임에
아, 저는 제대로 하려고 했어요.
What is this?
Looks very interesting.
일단 내려, 내려.
이렇게? 내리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깨바리, 오깨바리.
내 생각에
괜찮다고 생각해.
우정에도 밀당이 필요해.
필요해, 핑.
와우. 오늘 좀 잘 맞는다.
그러게요.
자, 그 위에 사람들은 약간 지탱하는 게 필요하고 밑에 사람들이 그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야, 그냥 땡기만 하면 안 돼.
좀만 앞으로 와봐요. 둘 좀만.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당기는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거야. 언니가 좀 더 이쪽.
너희 근데 일어나서 해야 할 것 같아, 너희 세 명은.
어.
오케이.
잘해보슈. 어떻게 그릴 거야?
카메라 쪽 보이게.
응.
아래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언니가 밀어야 되는 DANNI 언니가.
DANNI 언니가 잡아 당겨야 돼.
우리 HANNI야, 우리 힘 줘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너 너무 위에 하고 있어. 좀만 내려야 돼.
우와. 생각보다 잘 그렸는데?
어? 아닌 것 같아.
Oh my, 미쳤다.
뭐부터 그릴까? 그 눈이랑 입부터 그려. 눈이랑 입. 그냥 찍어, 점을.
점 하나, 둘, 둘, go.
여기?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좀 더 길게 해야 돼.
아니야, 이 정도면 됐어.
됐어, 눈이야.
됐어.
야, 입으로 해.
그린다며.
이렇게
입으로.
언니가 잡아당겨야 돼, DANNI 언니가.
나 잡아당기고 있어.
내려줘야 돼. 내려줘야 돼.
내려.
레디? 이쪽으로.
이쪽으로.
도착해. 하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위로.
잠깐만, 여기 채우고, 여기 채우고, 귀.
귀.
하고, 입 하자.
오케이. 입.
입. 당겨, 당겨. 입. 당겨, 당겨. 오케이.
아, Whiskers.
Whiskers. Ready?
땡겨. 땡겨.
There's only two, there's only two, there's only two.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두 개밖에 없어.
밀어.
넘어,
내 생각에
괜찮다고 생각해.
구름 이거 쉽지.
구름, 구름.
그냥 막 그리면 될 것 같은데.
뭐야, 똑같이 그려야 되잖아, 근데 저거랑.
위에부터 HAERIN이 조금 당겨줘.
나 이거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러니까 너 뒤로 가야지.
조금 뒤로 가서 당기면
당겨, 당겨.
메타몽 같아요.
괜찮은데?
아, 메타몽 원래 구름의 영광을 받은 성공.
근데 구름 같긴 해. 와.
그 패스, 패스, 패스.
아, 너무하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 돼, 돼.
물고기, 물고기.
아, 눈부터 그려, 눈.
저거 돼?
예.
그 몸통 먼저 그리는 게 낫다.
입부터 할까? 입 그 뾰족 안에 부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들자. 예. 해서
당긴다!
나도 계속 당기고 있긴 해요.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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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맞죠, 이거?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laughs>
이렇게 다니가 땡겨, 내가 땡겨. 그지?
HAERIN아 땡겨!
땡기면서, 땡기면서 해서 yes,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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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네, 오케이.
HAERIN이가 땡겨.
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직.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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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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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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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그 여기 다니 땡겨, 다니 땡겨, 내가 땡길게.
이거 패스할까요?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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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왜 아니야?
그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아, 그래요?
괜찮아. 이거 해.
그럼 하자.
동그랑부터. 오케이, 동그랑부터.
응.
다니 땡겨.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더듬이? 뭐 만질 거야? 아, 오케이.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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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Oh, guys, we should 채워 that.
이쪽 날개부터 한다? 다니 땡겨 봐봐라.
다니 땡겨.
오.
오케이, 오, 방금 괜찮은데. 레디? 내가 땡긴다.
쫙 잡아당겨주세요. <laughs> 아, 이거 너무 힘들어.
다음 꼬리.
다음 꼬리.
오케이!
야, 이거 아니라고 하면 나 진짜.
와!
퍼펙트! 너무 완벽한데?
뭐야, 너무 쉬워.
와, 이거 쉬워.
좀 큰 모양부터.
그 가운데 반달부터 해, 그냥.
하나, 하나, 둘.
둘, 셋.
내 쪽이 조금 더 당겨야 될 것 같아. 아, 우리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가만히 있어야 돼.
해서 올려.
좀 들어주고.
위에, 위에, 위에. 위에.
땡긴다?
이거.
여기, 여기부터 해야 돼. 예.
아, 오케이.
된 거 아니야?
아니,
색칠도 해야 돼, 색칠.
아니, no, no, no. 채워야 돼, 채워야 돼.
채워, 채워.
오케이, 채워, 채워, 채워.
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안 돼! 웃지 마! 할 수 있어!
오, 이거 채웠어. 채웠어, 채워. 오, 성공!
됐어, 됐어, 됐어. 야, 사과 같아. 나 이거 아침에 먹었던 사과 같아. 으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빨리 하자. 오케이. 숟가락부터, 숟가락부터.
여기다가 해?
아, 포크, 포크. 예. 땡겨, 땡. 뾰족.
포크, 포크?
지금 뭐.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어! 와! 숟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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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네, 다리 당겨.
스그락, 스그락.
숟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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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네, 다리 당겨. 성공! 성공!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이거 불가능인데? 일단은 시도.
오케이, 귀 옆 몸부터
We can do it. 오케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내리고
다른 거 하자.
아니야, HANNI 언니 하고 싶은 것 같아.
해서 연결해, 귀.
귀.
귀. 오, 야.
토끼는 그려야지.
눈, 눈, 눈.
눈 하나 점 내려. 하나 점 내려.
얘 볼살이 많은데?
뭐, 못돼. 입, 입, 입.
일.
너무 웃겨.
오케이. 오, 오케이.
아, do the whiskers, do the whiskers.
What's this? What's this?
Your side, your side, your side.
It's like.
두 개!
여긴. 오케이.
내 쪽, 내 쪽, 내 쪽. 레디? 땡긴다.
네. 하나.
Tell me that isn't.
와우.
우리 잘한다.
이게 무시할 수 없는 팀워크예요.
일단 했다. 솔직히
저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에?
나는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나는 되게 요동치는 하트 같다고 생각해.
하트는 뭐가 포인트냐면 밑에가 뾰족해야 돼.
아니, 이렇게 보면 하트예요.
아니야. 아니 그냥 봐도 하트야.
그냥 봐도 하트네.
아니야. 아니야, 하트 같지 않아.
아, 일단 넘어가 봐요.
너 우리 실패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 왜냐면 우리 잘한 게 뒤에부터 잘한 거밖에 없어.
이거 잘했어.
이건 진짜 잘했어.
이거는 진짜 인정.
얘는 잘했어요, 진짜.
진짜 인정.
얘는 grumpy cat, grumpy cat.
이거 너무 귀여워.
약간 살짝 식빵처럼 생긴.
아니, 이거 진짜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개성 있어요, 얘는.
오.
고양이는
오.
여기.
와, 대박.
대박, 진짜, 진짜.
와, 미쳤다.
근데 이거
너무 잘했다.
Looks like a camel.
진짜 디테일이 뭐냐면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하고 하나, 둘까지 똑같아요.
그리고 구름은요.
그러면 진짜.
정확할 수 없어요.
맞아요.
정확할 수가 없어요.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구름 같아요.
전시회?
이 물고기는
아, 나 진짜 짱이라고 생각해.
와, 이거 너무 잘했어.
와, 이거 진짜 레전드.
야, 꼬리 봐, 꼬리.
NEWJEANS 레전드의 시작!
여기서부터 시작됐어.
물고기! 이거는 누가 봐도 물고기. 오케이.
이게 심해어 같아.
야, 와, 이거! 와, 와, 제가 아까 본 나비랑 똑같이 생겼어요.
와, 박수 쳐주고 계셔.
이거, 야, 솔직히 이거 좀 더 느낌 있는 모양 그림이지 않아?
좀 더 느낌이 있어.
이게 와.
오예요.
와, 이거는 거의 무슨 미술학원에서 처음 사과 그릴 때 그거 수준이야.
오. 아니야, 아침에 내가 먹었던 사과야.
이거 채운 것까지 진짜 눈물 남.
맛있어 보여요.
진짜.
와우.
와.
우리 이거 진짜 빨리 했어요.
난 이걸로 줘도
네!
회심의 작품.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진짜 너무 잘 그렸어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이거 대박.
우리 이거 했을 때 진짜 좋아. 진짜 너무 잘 맞았어. 와!
와.
Guys, we nailed it.
나중에 우리 그만!
짱이다.
다음 게임도 잘해봅시다.
Let's go!
Go!
Go, go, go!
우정에는 믿음이 필요해. 릴레이 도토리 옮기기.
도토리.
넘길게요. 넘길게요.
으아, 내 옷 안으로 들어왔어. 내 옷 안으로 들어왔어.
나만 내 마리도 위해서 좋은 선물 주고 싶은 건가?
여러분, 여러분. 다들 그냥 머리 위에 올린 채로 이렇게 기울여요. 알았죠?
야, 우리 소통 잘하잖아? 잘하지?
할까요?
네.
넘긴다. 간다.
됐어.
넘긴다.
네.
야, 빨리빨리 해야 돼.
됐어?
응.
다 했어?
HAERIN이 간다.
응.
넘길게요.
네.
오케이.
넘긴다. 안 돼!
넘기고 있나요? 오, 넘깁니다. I'm gonna pour it from my head.
여러분 빨리 하셔야 돼요.
넘길게요. 언니, 넘길게요.
Is that it?
네.
Is that it?
Yes, that's it.
됐어.
넘긴다.
오케이.
오케이.
넘깁니다, HANNI 언니.
아,
오케이.
넘깁니다, HANNI 언니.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우와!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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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 다니 언니 넘길게요.
왜 그렇게 빨라?
다 떨어진 것 같아.
넘긴다.
잠깐만.
넘길게요.
안 돼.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맞는 소리 같았어.
넘길게요.
넘긴다. 안 돼!
넘긴다.
네. 눈 떠요.
Let's count it.
세고 있습니다. Ready? 1, 2, 3, 4, 5, 6, 7, 8, 9, 10, 4, 124.
124개.
124개.
우리 소통 잘하잖아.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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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장이요?
각자 10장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생겼다.
넣으면 되겠다.
응.
저희 이제 개인전이에요.
팀으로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개인전을 이제 가볼 겁니다. 갈까요?
네.
갑시다.
좋아요.
어디로 가면 되죠? 그럼 저요!
오케이.
도전!
도!
도토리는
도!
토가 나올 듯이.
아, 배가 고파요. 너무 고파요.
이게 뭐예요? 저희 또 게임하는 거죠?
우와, 고민인데.
아, 이거 어려운데, 진짜?
아! 아! 잔인한 사람들. 먹는 거 가지고. 이거 신종.
Oh my God, give it to me! There's a butterfly! There's a butterfly! There's a butterfly! 어디 갔어? I saw a white butterfly.
HAERIN아, 그렇게 가까이 가면 더 힘들지 않을까?
다음은 하트.
근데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요.
근데 그건 반칙이잖아.
성공!